세상의 일에 관심이 많았던 애신은 기별주를 읽는 것이 딱 걸렸고
세상사에 눈 돌리지 말라. 그렇게 일렀거늘.
잘못했습니다.
안 믿는다.
애신의 사과를 전혀 믿지 않는 고사홍은 과제를 내리는데 밤낮주야로 쉬지 않고 논어필사를 하자 결국은 다 해내서 필사본을 제출하지만
가세.
어떻게 한 번을 앉아.
고사홍은 애신이 여인으로서 더 이상의 학문을 하길 바라지 않고
쓰이지 마라.
싫습니다.
싫어?
애신은 그런 고사홍의 뜻을 받아들이지 않는데 애신의 부모가 잔인하게 죽은 걸 겪은 고사홍은 애신은 곱게 크길 원하지만
차라리 죽겠습니다.
그럼 죽어라.
서로 둘 다 뜻을 굽히지 않는데
지 몸 하나 지킬 수만 있게 해주게.
그리하겠습니다, 대감마님.
그렇게 스승이 된 장포수.
소인이 애기씨의 스승입니다.
애신에게 총포수를 가르치기 위해 산으로 데려온 것이었고
허니 하대는 곤란하겠지.
대체 할아버님과는 어찌하는 자인데 어찌하는 자이시온데?
하대를 안 하는 게 어려운 애신.
옷 갈아입고 총부터 쏘는 겐가? 혼잣말이었습니다.
질문 같았는데.